우리나라의 여성 과학기술인을 육성하고 활용하기 위한 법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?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그런 분야에 아직도 여성 과학기술자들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것 때문에 industry 쪽으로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한
회사에 어, 신입사원을 입사를 하게 되면 이 개월간 회사에 맞는 언어를 가르칩니다. 기술과 문화와 일해야 할 방법론 같은 것들을 가르쳐서 전문가를 만들어서 인터파크 같은, 그다음에 뭐 다른 대기업 같은 곳에 보안을 책임질 수 있는 요원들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겁내지 마시고 풍부하게 많이 배워서 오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분석을 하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고 엔지니어를 하고 이런 거에 다 국한되어 있는 건 아니고 저희 이제 키사 같이 정책을 수립하고 그다음에 어떤 심사나 인증 같은 거를 나가는 경우도 있고 홍보를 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법도 가끔씩 만드는 데 투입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분야가 있으니까 나는 그냥 보안을 해야지라기보다는 보안의 어떤 쪽에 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전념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어, 사이버 보안이라든지 아이티를 전공한 사람이 아닙니다. 언어를 전공을 했고요. 보안 쪽에 종사를 하게 될 거라고는 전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 사이버 보안 업계에서도 비전공자들이 하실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저 같은 마케터도 있고요. 뭐 관리 쪽도 있고 인사 쪽도 있고 뭐 에이치알 쪽도 있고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이 사이버 보안에 대해서 모르지만 또 이 부분에서 얼마든지 또 진출하실 부분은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비록 사이버 보안이나 테크놀로지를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한 가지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Attitude입니다. 여러분들이 배우고자 하는 attitude, proactive하게 가서 물어보고 배우려고 하는 그 attitude는 분명히 갖춰야 되는 핵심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.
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을 연구해야 되는 그런 전문성이 아니라 어, 남보다 한 발 앞서 그 기술에 대해서 이해하고 알면 되는 것 같아요. 기술이 워낙 빨리 변화하고 새로운 기술이 나오기 때문에 남들보다 한 발만 앞서가도 내가 굉장히 전문성이 높아진다는 차원에서 부담이 아니라 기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You asked me whether I plan for doing this. Actually not. I did not plan to do to be in cybersecurity industry. Back to twenty plus year, years ago, I, I was thinking, I was contemplating, I was really honest about myself, what I really love of doing things, and I want to do it so well. When I'm focused on one thing, I, I'm doing it very, very well, very focused. I'm, when I'm fake facing on the challenging, I have to conquer it. I don't leave the company until I get to the really good position. I don't quit because I fail. I don't do that.
You have to resolve your problem. Leave the company when you are in a very, very peak position.